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주일 이 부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된 것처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요즘 한여름이고 어, 날씨가 참 어, 무덥죠. 더군다나 습도가 높다 보니까 더 덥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온열 감기는 어, 개도 안 걸린다고 그런 말들을 늘 했는데 어, 저도 이번 어, 여름에 감기 아닌 감기를 어, 겪고 있어서 어, 참 어, 힘겹게 이 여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날씨가 무더우니까 또 우리의 기력도 또 약해질 수 있고 한데 아, 여러분 또, 또 잘 쉬시고 어, 건강하게 이 여름을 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칠월 마지막 주 그리고 팔월 첫 주가 되면 많은 분들이 그 시간을 이제 휴가 시즌으로 이렇게 보내죠. 너무 무덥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더위 속에 뭐 꼭 휴가 시즌이 아니다 할지라도 짬짬이 여러분 건강 위해서 휴식을 취하시면서 이 여름을, 이 무더운 여름을 잘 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특별히 주일 말씀의 제목을 쉼이라고 하는 제목을 잡았어요. 이솝 우화를 기록한 이솝이요, 어느 날 어린이들과 장난을 치면서 놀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지나가던 사람이 그 이솝을 보고는 이렇게 혀를 차면서 이렇게 핀잔을 줬어요. 아니, 다 큰 어른이 저렇게 점잖지 못하게 어린애들하고 저렇게 뒤엉켜서 놀고 있는지 몰라? 그 소리를 들은 이솝이 조용히 그 사람 앞에 현악기, 첼로나 바이올린 연주할 때 켜는 이 활 있죠? 어, 저 어, 활을 이렇게 활을 풀어서 어, 그 사람 앞에 조용히 놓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나는 지금 이 느슨해진 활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이 활에 어, 이 현을 계속 팽팽하게 그대로 유지하고 어, 그대로 그렇게 보관을 하면 이 활이 언젠간 부러지, 부러지고 맙니다. 아, 그래서 저는 다음 연주를 위해서 어, 연주자가 활에 이, 어, 그 줄을 풀어놓는 것처럼 어, 저도 제 인생의 다음 연주를 위해서 어, 이 활을 지금 어, 줄을 풀어놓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같은 맥락의 이야기일 수 있겠는데, 김난도 교수가 아프니까 청춘이다 라고 하는 어, 책을 썼는데 거기에 보면 나무를 베는 나무꾼의 이야기가 나와요. 길을 가다가 나무꾼이 열심히 나무를 베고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어, 그거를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나무꾼이 지금 땀을 뻘뻘 흘리면서 톱질을 하는데 이 나무가 끄떡도 하지를 않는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아니, 톱날이 다 묻어져 갖고 이 톱질을 해도 쓸리지도 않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 나무꾼한테 이야기하기를, 아, 이봐요 나무꾼 아저씨, 아, 잠깐 좀 쉬면서 땀도 좀 닦고 그리고 그 톱날도 좀 갈면서 어, 그러면서 나무를 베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만은 나무꾼이 쳐다도 안 보면서 손을 내면서 말했어요. 아니 여보쇼, 그거 괜히 말 시키지 말고 당신 가는 길이나 좀 가쇼. 내가 지금 그런 틈이 있는 줄 아십니까? 지금 여기 있는 이 나무들을 오늘 다 베야 되는데 내가 언제 그럴 틈이 있습니까? 빨리 가십시오 하면서 어, 이야기를 했어요. 두 이야기를 여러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뭐, 아유, 나무꾼이 그런 것도 안 하겠어? 또 어, 아이들과 놀고 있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그런 핀잔을 주겠어? 그저 이야기겠지, 이렇게 이야기하겠지만, 물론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은 사실 우리 삶을 돌아보면 사실 어, 이런 케이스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참 많이 있습니다. 그저 열심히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닌데 하루도 쉬지 않고 팽팽한 긴장 속에서 내 인생을 살아간다고 해서 내가 성공하고 그 업무에 대한 좋은 성과를 거두는 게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시간을 갖지 못하는 때가 많습니다. 아, 워커홀릭, 일중독이라고 하죠. 어, 그런 분들이 의외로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아무리 말려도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처럼 계속해서 앞만 보면서 질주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는 그 미국의 유명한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게 나무를 벨 시간 여덟 시간을 준다면 나는 그 중에 여섯 시간을 도끼를 가는 데 쓰겠습니다. 그랬어요. 도끼를 가는 데 쓰겠습니다. 여러분 어떨까요?
여덟 시간을 도끼를 날카롭게 갈아서 두 시간 동안 나무를 베는 사람과 둔탁해져 있고 정말 이가 여기저기 나가 있는 도끼날을 가지고 여덟 시간 내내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나무를 베는 사람과 어떤 사람이 나무를 더 많이 벨 수 있을까요? 요즘에 보면 모든 일들을 보면요, 이 도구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갖습니다. 아무리 어, 힘센 어, 힘을 가지고 도끼질을 한다 치더라도 도끼날이 그렇게 나가 있는데 이건 도끼날인지 아니면 망치인지 알 수 없는데 어떻게 그 많은 나무들을 다 벨 수 있겠습니까? 어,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바쁜 일상 속에서 열심히 앞을 향해 달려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쉼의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를 돌아보고 또 우리 자신을 마치 도끼날을 갈듯이 준비하는 것들, 우리를 돌아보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가 등장을 하죠. 근데 이 엘리야 역시 어, 엄청난 그 탈진 상태를 경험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엘리야가 어, 사역하는 걸 보면 정말 놀라운 일들을 행하죠. 이스라엘에 삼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니까 정말 삼 년 동안 풀 한 포기 나기, 나지 못할 정도로 가뭄이 심하게 왔습니다. 그런 엘리야가 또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대 자기 홀로 갈멜산 위에서 하늘에서 불 내리기 시합을 합니다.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신이 참신이다. 너희가 섬기는 바알 신과 아세라 신이 참신인지 아니면 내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인지 한번 시합을 해보자 하면서 갈멜산 위에서 영적 전투를 하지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어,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주셔서 어, 승리를 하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기손 시내로 가서 다 죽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아합에게 가서 이제 이제 가뭄이 끝나고 비가 올 거다 이렇게 어, 예언을 했는데 정말 그 땅에 메말랐던 대지에 단비가 내렸어요. 오늘 이야기, 갈멜산 위에서 엘리야가 벌였었던 이 영적 전쟁의 이야기는 우리는 교회 학교 때부터 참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드라마틱하게 흥미진진하게 이야기를 듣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어, 재밌고 그렇게 흥미진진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누구에게? 엘리야에게. 엘리야는 당사자였습니다. 그런데 어, 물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실 거라고 하는, 하나님은 참신이기 때문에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이 제단을 태울 거라고 하는 그 확신이 엘리야에게 있었지만 팔백오십 대 일이라고 하는 수적으로 벌써 기가 눌리는 거죠. 이건 뭐 이 대 일, 삼 대 일, 오 대 일도 아니고 팔백오십 명 대 한 명의 싸움이라고 하는 거는 벌써 그 숫자부터 기가 눌릴 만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는 그 갈멜산 위에서 정말 팽팽한 그 긴장감을 가지고 이 영적 대결에 참여했을 거고, 둘러서 있는 모든 백성들도 그것을 그렇게 지켜봤을 겁니다. 그리고 엘리야는요, 거기에서 영적 전쟁에 승리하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비가 올 거다라고 이야기하고는 갈멜산 꼭대기 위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삼 년 동안 비가 내리지를 않았어요. 그것도 정말 한 방울의 비도 내리지 않았던 그 땅에 이제 비가 내린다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그리고 비가 안 오면 어쩌요? 그러니 엘리야가 갈멜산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의 사환을 보내서 저쪽 끝에서부터 비구름이 몰려오는지를 확인하라고 열일곱 번이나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엘리야가 어떻게 기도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느냐면요, 땅에 꿇어 엎드려서 무릎 사이에 얼굴을 놓고 얼굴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비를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고 그 땅에 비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일들이 계속되는 순간순간 엘리야는 긴장했을 거고 그 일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했을 텐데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엘리야가 얼마나 지쳤을까요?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이 모든 것이 끝나고 엘리야는 정말 파김치가 됐습니다. 엘리야에게도 쉼이, 쉼의 시간이 필요했어요. 오늘 우리 찬양대가 좋은 아름다운 은혜의 찬양을 해주셨어요. 거기 이제 악보를 보면 거기에 이제 쉼표가 있죠. 그죠? 여러분도 찬송가 보면은 거기 악보에 보면 쉼표가 있어요.
노래를 부르면서 쉬어야, 쉬어야 노래를 부르지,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있는 그 노래 숨 한 번 쉬지 않고 여러분 부르실 수 있겠어요? 아무리 폐활량이 좋아도 숨은 쉬어야 노래 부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악보 중간중간에 보면 쉼표가 있어요. 그 쉼표를 보면은 어떤 거는 어, 여러분이 자주 본 쉼표가 있을 거고요. 어떤 거는 자주 보지 못한, 어휴, 저렇게 콩나물 대가리처럼 생긴 게 많이 달린 쉼표도 있었나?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거는 길게 쉬는 거, 어떤 거는 짧게 쉬는 거, 이런 내용이지만 쉬어야, 쉬어야 우리가 노래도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고속도로를 달릴 때 중간중간 휴게소가 있잖아요. 용인 휴게소를 <laughs> 사진으로 놨는데, 어, 사실 어, 어, 권하는, 운전할 때 권하는 거는요, 약 사십오 분 정도, 이렇게 사십 분 정도 운전을 하면 한 십오 분 정도 휴식하라고 사실, 어, 권해요. 근데 저도 그렇고 혹시 여러분도 그럴지 모르겠습니다. 운전할 때 습관을 보면, 어, 한 시간, 두 시간 정도는 쉬지도 않고 막 가서 아유 가서 쉬지 뭐 하고 달리는 경우가 많죠. 근데 그러다가 사고 나는 거예요. 그래서 졸립거나 피곤하면 휴게소에 들려서 우리가 잠깐이라도, 어, 잠을 자고 십 분, 십오 분이라도 눈을 감고, 어, 쉬어야, 그래야 운전도 잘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유대인의 노동 철학은요, 열심히 일해라 이게 아니에요. 열심히 일해라가 아니라요, 우선 잘 쉬어라 라는 거예요. 잘 쉬어라. 잘 쉬어야 최상의 컨디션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어, 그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일을 잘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저도 이제 감기 몸살 때문에 요즘 감기가 이렇게 목이 잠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른 건 몰라도 목이 잠기면 또 목사가 설교를 어떻게 하겠어요? 어, 그러기 때문에, 어, 저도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 예민해요. 그래서, 어, 주초는 모르는데, 에, 초, 이제 주 중간쯤, 수요일쯤, 어, 됐을 때부터 그때까지도 목이 돌아오지 않고 있으면 긴장을 해요. 아, 주일날 목 상태가 괜찮아야 되는데 하는 마음으로, 어, 어쨌든 일이 바쁘지만 쉬려고, 어, 노력을 해요. 다른 것보다는, 어, 이제 예배 때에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예배를 해야 되고 또 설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쉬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도 잘 쉬셔야 돼요. 건강해야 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몸이 지치고 너무 피곤하고, 어, 그러면 이게 지금 당장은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지만 긴 안목에서 봤을 때는 여러분이 일해야 될 그 일, 어, 시간들이 결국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쉼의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낮과 밤을 만드셨어요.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뭐 하라는 거예요? 쉬라는 거예요. 쉬라는 겁니다. 어, 그런데 어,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너무 이 쉼의 시간을 줄였어요. 밤에도 한낮처럼 밝은 빛, 빛을 만들어 놓고, 어, 그렇게 밤낮 없이 일을 하는 거죠. 요즘 이십사 시간 편의점도 있고 이십사 시간 찜질방도 있고, 어, 계속해서 돌리는 거예요. 공장도 계속해서 이렇게 돌리면은 뭔가 많은, 어, 생산을 해내겠지만 결국은, 어, 이제, 어, 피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이 이 땅에 법칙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우리 인간에게 일을 하라고 하는 명령도 하셨지만 쉬라고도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창조 질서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창조 질서를 인간이 깨기 때문에, 깨기 때문에 인간에게 질병도 찾아오고 또 수명도 단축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오는 겁니다. 우리나라 근로자 평균 근로시간이 천구백일 시간인데 오이시디 평균보다는 백사십구 시간이 많대요. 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연간 몇 명이 여러분 과로로 쓰러져서 죽었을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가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연간 삼백칠십 명이 과로로 사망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우리 몸에 리듬이 있어요. 생체 리듬이. 그리고 또 우리 인간은 낮에는 일하고 또 수면을 통해서 이 모든 생체 리듬을 또 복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원리와 원칙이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질병도 찾아오고 그렇게 또 급작스럽게 또 죽음을 또 맞이하기도 하는 겁니다. 어, 철학자인 한병철 교수님이 피로사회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요. 어, 이 책에서 우리는 지금 피로사회에 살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사실 우리 삶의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이 구조 자체가 피로를 조장합니다. 그래서 어, 피로를 느낀다라고 하는 거, 어, 이거는요, 사실 우리 지금 리듬이 깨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그 창조의 질서가 지금 깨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쉼이 필요하다, 쉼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사인으로 가져다 주는 겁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쉰다는 거를 생각을 할 때요, 어, 이 쉼이라고 하는 거, 이 쉼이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쉴 거냐라고 하는 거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쉴 거냐? 어떻게 쉬어야 될까요? 어렵지 않아요. 잘 쉬면 됩니다. 어떻게 쉬어야 될까요? 아무것도 안 하면 됩니다. 그게 쉬는 거예요. 지금껏 열심히 달려왔었던 거 멈추고, 지금껏 무언가를 했던 거를 이제 안 하고, 그것이 바로 쉬는 거예요. 오늘 엘리야를 봐, 봐도 그렇죠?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처방이 있어요. 엘리야가 그 탈진 상태에서 탈진 상태에서 어, 로뎀나무 아래까지 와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제 족합니다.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둬가 주십시오 할 정도로 엘리야는 지금 어, 탈진해 있어요. 근데 그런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처방하는 그런 어, 처방도 어, 보면 어, 하나님은 엘리야에도록, 엘리야에게 쉬도록 어, 하셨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를 재우셨습니다. 그런 걸 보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쉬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죠. 오늘 본문 속에 나와 있는 엘리야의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엘리야가 왜 그렇게 탈진했을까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왜 지금 이렇게 피곤해하고 지쳐 있을까라고 하는 것도 발견해 낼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엘리야는요, 육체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우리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금방 피곤해집니다. 어, 병원에서 의사들이 항상 하는 말 중에 스트레스를 줄여라, 스트레스를 줄여라 하지 않습니까? 그 스트레스, 육체적인 스트레스가 있어요. 열심히 너무 내 어, 육체적인 어떤 힘의 능력인데 그 능력을 자꾸 넘어서면 피곤이 오는 거죠.
나이가 들고 이제 점점 세월이 가면 어, 전, 우리의 생각은 젊은 날을 생각을 하고 내가 그만큼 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의 몸은 그렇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 맞는 그런 어, 일들을 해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어, 이 피곤을 줄일 수 있어요. 오늘 어, 엘리야도요, 지금 계속해서 얼마나 많은 어, 지금 일들을 했습니까? 더군다나 지금 엘리야는요, 어, 갈멜산의 그 일 사건 이후에 이세벨이 그 이야기를 알고 엘리야를 내가 만나면 이제는 그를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죽은 것처럼 똑같이 내가 그를 죽여주겠다 하면서 지금 혈안이 되어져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가 그 소식을 듣고요, 밤새 종 하나를 데리고 유다 남부 지역을 향해서 도망을 갑니다. 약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도망을 해요. 제가 가만히 찾아봤더니요, 백암에서 어느 정도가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될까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여기서 한 대전 정도? 그 길을 엘리야가 종 하나 데리고 달려 달려 도망을 한 거예요. 그러니 육신적으로도 엘리야가 얼마나 지치고 힘들었겠습니까? 그 육신적으로 힘들었을 뿐만 아니라 엘리야는 이제는 지금 정신적으로도 지금 스트레스가 지금 소위 말해서 만땅이에요. 이세벨이 자기를 죽인다고 사람들을 풀었습니다. 이세벨이 이제 자기를 잡으면 자기 목숨은 이제는 뭐 기손 시내가에서 자기가 죽였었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의 모습과 똑같아지는 거예요. 절망스러워요. 갈멜산 전투에서 승리했으니까 이세벨이, 아, 내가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신이 이거는 거짓 신이고 우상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서 이세벨이 돌이킬 줄 알았더니, 아합이 돌이킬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를 죽이겠다고 지금 찾고 있어요. 그럼 도대체 나는 뭘 했나? 그 결과가 뭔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좌절합니다. 실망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정신적으로도 지금 완전히 지금 다운돼 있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탁 나타나서 엘리야야, 걱정 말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어? 지금 아합 앞에 가서 이사, 이세벨 앞에 가서, 가서 또 다른 기적들을 행해라 라고 이렇게 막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 한마디 말씀도 안 하세요. 하나님이 침묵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이세벨, 이 엘리야가 영적으로 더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육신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완전히 바닥. 그래서 로뎀나무 아래서 엘리야가 드디어 하나님, 날 좀 죽여주십시오. 차라리 죽어서 안식하는 것이 낫겠습니다 하면서 지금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어떻게 해주냐면 엘리야를 그 아래서 재우셔요. 잠을 재우세요. 왜? 그동안 피곤에 지쳐서 어, 지금 어, 잠도 못 자고 이렇게 왔으니까 엘리야를 푹 재웁니다. 그리고 깨어나면 음식을 먹여요. 숯불에 구운 떡과 어, 한 어, 병물을 이제 이 엘리야에게 주지요. 엘리야가 먹고 나서 또 잠들었어요. 또 자는 거예요. 지칠 대로 지친 이 엘리야에게 필요한 거는 지금 잠과 먹을 거였던 거죠. 여러분, 지치고 피곤하시면 여러분 잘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잘 주무시기 바랍니다. 그 옛날 농촌에 보면 한 이 이렇게 더위에 큰 그 느티나무 밑에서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장기 두면서 거기서 목침 베고 주무시기도 하고 그러시잖아요. 그리고 이 한여름에 어떻게 해요? 초복, 중복, 말복이라는 걸 만들어서 복날 되면 뭐 삼계탕 같은 거 드시면서 보신을 하시잖아요. 잘 먹고 잘 쉬어야 회복될 수 있는 거예요. 이 여름 여러분 나실 때에도 잘 드시고 또 잘 쉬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한자로도 보면요, 여러분 휴식이라고 하는 그 한자를 보면요, 쉴 휴자에다가 숨 쉴 식자입니다. 그 쉴 휴자가요, 나무 목자 옆에 사람 인자가 있죠. 저게 왜 쉼이냐? 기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지치니까 나무에 기대서 쉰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쉴 휴자인 거예요. 그리고 어, 숨 쉴 식자를 보니까요, 저 스스로 자자 밑에 마음 심자가 있어요. 사람이요, 그렇게 이제 푹 쉬고 나면 비로소 그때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자기 마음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요. 내 일에 꽂혀가지고 그것만을 위해서 막 달려가고 정신없잖아요. 한 번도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갖지 못해요. 그렇게 사는 사람은요, 딱 죽음 직전에 나는 도대체 뭐 하며 살았나? 나는 지금 여기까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달려왔나? 그러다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쉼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는 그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이제 이 무더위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휴가 시즌이 이제 될 텐데, 직장에서나 어디에서나 여러분 어, 휴가를 갖고 또 쉼의 시간을 가질 때에 여러분 너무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잘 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잘 드시고요. 그래서 충분히 건강을 회복하셔서 영혼 육의 건강을 얻으셔서 또 새로운 이 후반기를 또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